위암 수술 꼭 해야 하는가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위암에 걸린 사람 얼마나 걱정되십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프십니까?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위암은 걸리기도 쉽지만 또 고치기도 쉬운 병입니다. 왜냐하면 위암의 세포가 빨리 바뀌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세포가 4개월이면 80%가 바뀐다고 합니다. 근데 뭐 몇 년씩 가는 세포도 있지만 위의 세포는 뭐 한 3개월 정도면 거의 바뀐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암이 걸렸다고 하더라도 건강한 세포로 바뀌는 시간이 3개월이면 3개월 내지 4개월이면 충분하다고 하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암 덩어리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면 위암이 생기면 바로 그 위암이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그 수술을 합니다. 그리고 민간요법으로 치료를 하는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위암도 고칠 수 있습니다. 물론 수술로 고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수술로 말고 음식으로도 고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병인 또 모든 암도 마찬가지지만은 뭐 위암뿐만이 아니라 모든 암들도 병원에서 포기하고 산속에 가서 또 무슨 식이요법으로 고치는 분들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병원에서 못 고친다고 하는 분들도 고치는 것을 우리가 음식으로 고치는 것을 볼 수 있듯이 위암은 뭐 병원에서 잘라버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위암이 최초로 걸렸을 때에 가장 짧게 자르는 것이 한 3분의 2 정도 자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어떤 분들은, 심한 분들은 아주 다 잘라버리기도 하고요. 그럼 얼마나 힘듭니까? 위암 수술한 부작용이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밥을 제대로 못 먹지 않습니까? 거치는 것을 못 먹고 몇 달 동안 뭐 죽과 같이 정말 그 음식을 드셔야 되는 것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약도 먹어야 되고 여러 가지 부작용이 많습니다. 수술비도 많이 들어가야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위암 수술보다는 식이요법으로 먼저 시작해보자고 하는 것이죠. 정 안 되면 수술하더라도 식이요법으로 한번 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분들이 암을 고치고 있습니다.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못 고치는 병이 없습니다. 그리고 꼭 약을 먹어야 되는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고혈압을 평생 약을 먹으러 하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또 많은 전문가들이 약을 먹지 않고 관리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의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병원에 가면 의사가 약과 약을 다 버리게 합니다. 휴지통에 버리게 합니다. 그리고 음식으로 치료하는 그런 병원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병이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병이 바로 음식으로 치료할 수도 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몇 달만이라도 음식으로 치료해 보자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음식으로 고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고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음식에 대한 내용은 다음 강좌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기서 자세히 나올 테니까 그 무엇을 어떻게 수술하지 않고 완치할 수 있겠느냐고 하는 것을 다음 강좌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위암 환자 너무 걱정하시지 마십시오. 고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못 고치면 죽습니다. 사람이 죽을 병이 있고 안 죽을 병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그런데 수술했다가 잘못될 수가 많다고 하는 것이죠. 부작용이 많다고 하는 것이죠. 힘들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선 우리가 고칠 수 있는 방향으로, 우리가 못 고치는 병이 없기 때문에 고칠 수 있는 방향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신장 이식을 한 경우에도 꼭 그 면역 그 약을 먹어야 됩니다. 안 먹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단 한 분 안 먹고서 고쳤다고 하는 것을 한 의사가 얘기하는데 안 먹고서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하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꼭 신장 이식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꼭 평생 약을 먹어야 되는데 약을 먹지 않고 고친 분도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음식으로. 히포크라테스가 현대의학의 아버지라고 불립니다. 그분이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의사도 못 고친다. 수술로 고칠 수 없다고 하는 거죠. 약으로 고칠 수 없다고 하는 거죠. 음식 속에 약이 있습니다. 나한테 약이 되는 음식이 있고 독이 되는 음식이 있습니다. 나한테 약이 되는 음식을 먹게 되면 약을 먹을 필요가 없는 거죠. 수술을 받을 필요가 없는 거죠.
위암수술 꼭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안 하고 고치는 분들도 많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안 하고 고치는 사람도 많다. 물론 하고서 고치는 사람도 있고, 또 하다가 수술하다가 죽는 사람도 있고, 또 항암 주사 맞다가 죽는 사람들도 많고요. 제가 아는 사람 중에 한 분이 항암 수술을 받다가 죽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주위에 많습니다. 또 최근에도 항암 주사 맞다가 죽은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항암 주사 한 대 맞는데 1,000만 원씩이나 받았답니다. 저도 뭐 그렇게 비싼 줄은 몰랐는데요. 보험도 안 되고 아주 뭐 귀한 아주 약재인가 봅니다. 그런데 8번 맞다가 죽었습니다. 8번 맞고. 그분은 1억 가까운 돈을 병원비 쓰고 환자로 결국은 얼마 살지 못하고 고생고생 하다가 죽었습니다. 그 사람이 그런 항암 주사를 안 받았다면 더 오래 살 수 있을는지 누가 압니까? 어차피 인간은 한 번 왔다가 한 번 가는 것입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고 또 지상에서 우리가 죽게 됩니다. 안 죽을 사람이 있습니까? 다 죽습니다. 너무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어차피 죽습니다. 근데 우리는 지상에서 살면서 건강하게 아프지 않고 살다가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 고쳐보겠다고 항암주사 그 아픈 그 고통, 그 끔찍한 고통을 당하다가 죽어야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건강하게 살다가 우리가 인생을 건강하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인생을 건강하게. 그 방법이 바로 음식에 있다고 하는 것. 특히 위암이 어디서 오느냐 하면 음식에서 오고 스트레스에서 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음식과 스트레스에서 온다. 그러니까 이 음식을 내 몸에 맞는 음식을 먹고 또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면 수술하지 않아도 나을 수가 있습니다. 치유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자연요법입니다. 식이요법입니다. 자연의 원칙에 따라서. 자연요법이 뭐냐 하면 자연의 원리 법도에 따라서 살면은 고쳐진다고 하는 거죠. 자연의 원리가 뭡니까? 내 몸에 맞는 음식이 있고 안 맞는 음식이 있다. 플러스 마이너스는 잡아당기지만 플러스 플러스 반발한다 이겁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반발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반발하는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잡아당기고 당기는 음식을 먹어야 된다고 하는 거죠. 내 몸에 맞는 음식은 당기게 되어 있습니다. 내 몸에 안 맞는 음식은 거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 자체도 싫고요. 입에 들어가도 싫고 윗속에서도 싫어합니다. 윗속에서도 우당탕퉁당 소리 나고 또 소화가 잘 안 되고 설사가 나고 배탈이 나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떤 음식을 먹으면 소화도 잘 시키고 기분도 좋은데 어떤 음식을 먹으면 소화도 안 되고 배탈도 나고 설사도 나고 막 그렇지 않습니까? 정상적인 사람은 그래야 됩니다. 근데 이미 병이 든 사람은 나는 아무걸 먹어도 괜찮다 하는 사람은 이미 병이 들었기 때문에 반응을 못하는 것입니다. 센서가 고장났습니다. 센서가 작동이 되면요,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반응. 우리 몸에 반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설사하는 것이고 토하는 것이고 배에서 소리가 나는 것이고 변비가 나는 것이고 두통이 오는 것이고 알레르기가 생기고 여드름이 생기고 그런 거죠. 여드름이 왜 생깁니까? 안 맞는 음식 먹어서 여드름 생기는 거예요. 입덧도 왜 하느냐? 안 맞는 음식을 아기가 거부하는 거예요. 거부하는 것. 입덧. 이것은 지금 과학자들이, 전문가들이 밝혔습니다. 입덧을 왜 하느냐? 아기가 하는 것이다. 아기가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안 맞는 음식을 먹으면 자기한테 독이 되고 해가 되기 때문에 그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것을 냄새만 맡아도 토하도록, 구역질 나도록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렇게. 원래 우리 인간의 모습이 그런 모습입니다. 정상적인 건강한 사람은 그런 모습이에요. 안 맞는 음식을 먹으면 구역질 나고 토하고 설사하고 그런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내 몸에 맞는 음식을 먹으면 위암 수술 안 해도 됩니다. 위암이 걸렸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내 아는 친구는 3개월 만에 위암을 완치했습니다. 완치했습니다. 그분은 내 몸에 맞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 이 지금 대개 식당에서는요, 음양이 다 섞여 있습니다. 음과 양이 다 섞여 있기 때문에 내 몸에 맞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 내가 어딜 가도 밥을 싸가지고 다녔습니다. 반찬을 싸가지고 다니면서 먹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위암을 고쳤습니다. 3개월 만에. 지금 그분이 강화에 계시는데요. 3개월 만에 그것을 고쳤습니다. 내 몸에 맞는 음식을 먹으면 좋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좋아지게 되어 있어요. 우리 몸이 건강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건강하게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자연의 원리를 따를 때, 자연의 법칙과 법도를 따를 때 건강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연의 법칙을 어기면 병나고 죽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연의 법칙이 뭡니까? 물고기는 물속에서 살아야 되지 물 밖에 나오면 죽잖아요. 그러니까 물속에 살아야 되는 것이 자연의 원리와 법도예요. 근데 물고기가 물속에 살지 않고 바깥으로 나오면요, 죽어요.
오징어 5분도 안 돼서 죽습니다. 물 밖에 나오면 5분도 안 돼서 죽어요. 송어도 뭐 한 10분이면 죽더라고요. 물 밖에 나오면 죽어요. 근데 사람은 어떻습니까? 사람은 안 죽을까요? 사람은 물속에 들어가면 죽을까요? 안 죽을까요? 죽습니다. 독버섯 먹으면 죽는 거예요? 안 죽는 거예요? 죽습니다. 왜요? 왜 만물의 영장인 인간이 다 먹어야지, 이 만물 다 먹어야지 왜 못 먹게 하느냐? 못 먹게 하는 게 있어요. 먹지 말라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자연의 원리 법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좋은 음식이 있고 해로운 음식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이 우주가 그렇게 돼 있어요. 이 우주가 음양으로 돼 있어요. 음양. 음과 양으로 돼 있어요. 음 아니면 양으로 돼 있어요. 그런데 음과 양은 잡아당기고 서로 좋아하고 사랑하지만 음과 음, 양과 양은 반발한다고 하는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 반발, 플러스 플러스는 반발한다고 하는 거죠. 지남철 보십시오. 밀어내잖아요. 당기는 게 있고 밀어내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연의 법칙이 바로 당기는 법칙과 미는 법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 몸에 맞는 음식을 먹으면 당겨서 내 몸이 소화를 시키고 건강하게 되는 거죠. 어떤 병이 있느냐 하면 아무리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픈 병이 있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그런 병에 걸렸었어요. 아무리 먹어도 배가 고픈 거예요. 아무리 먹어도. 근데 그것은 뭐냐면 우리 세포가 배고프다고 느끼는 거예요. 왜 배고프다고 느냐? 먹어도 배고프다고 느끼느냐 하면 안 맞는 음식을 계속 먹기 때문에 그것을 세포가 거부하는 거예요. 거부하기 때문에 세포가 배고프다고 하는 거예요. 배고프다고. 나 먹을 것 좀 달라고. 우리가 그런 자연의 법도 자연요법으로 병을 고칠 수 있다. 자연요법으로 못 고치는 병은 못 고치는 병입니다. 사람은 어차피 죽잖아요. 죽을 때 어떻게 죽습니까? 병으로 죽어요. 숨을 못 쉬고 죽고, 뭐 심장마비로 갑자기 죽기도 하고, 뭐 숨을 못 쉬어서 죽고, 여러 가지 뭐 죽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것이 다 병이에요. 그것이 다 병으로 분류합니다. 어차피 사람은 죽게 돼 있어요. 죽게 돼 있는데 너무 죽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인간은 죽는 것이 축복입니다. 죽는 것이. 어머니 뱃속에서 없어지는 것이 축복이잖아요. 어머니 뱃속에서 없어지고 이 지상에 태어나는 것이 탄생이잖아요. 탄생. 그래서 생일잔치 해주잖아요. 좋은 날이라고. 그런데 어머니 뱃속에서는 완전히 사라져 없어지는 거예요. 이 지상에서 죽는 것은 저 세상의 새로운 탄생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다 죽으면 다 아실 거예요. 다 아시는데 이 지상에서의 죽음은 저 세상의 탄생입니다. 그래서 그 생일날입니다. 생일. 저 세상의 생일이기 때문에 그 생일 잔치 해주는 것이 제사 지내주는 겁니다. 제사 지내주는 거예요. 왜 제사를 지내느냐? 그래서 생일 잔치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난 날보다 생일보다 이 죽은 제사가 더 정성 들여서 해주는 거예요. 그게 최고의 기쁨이고 소망이고 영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는 것이 그렇다고 하는 거죠. 이 지상에서 잘 살다가 가게 되는 게 돼 있습니다. 모든 인간은 안 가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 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 죽어서 가는 세계가 있다. 인간은 3시대의 인생을 산다 그러잖아요. 어머니 뱃속에서 10달, 지상에서 100년, 죽어서 영원히 산다고 하는 것입니다. 죽는 것이 두려우십니까? 그래서 약을 먹고, 저희 아버지가 지금 돌아가셨습니다만, 돌아가신 지 몇 년 됐습니다만은 맨날 나는 죽겠다, 나는 죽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고혈압 약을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뭐하러 돌아가실 분이 고혈압 약을 드십니까? 나 그러죠. 그래도 고혈압 약은 먹어야 된대요. 고혈압 약을 먹으면 안 죽습니까? 죽습니다. 어차피 인간은 죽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죽는 세계가 바로 우리가 소망하는 세계입니다. 그 세계가 영원한 세계, 그 세계는 사랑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상에서 사랑을 채우라고 가야 됩니다. 사랑을 채우라고. 부모의 사랑, 부부의 사랑, 자녀의 사랑, 형제, 자매의 사랑을 채우라고 가야만 그 세계에서 사랑하면서 기쁘고 영원한 그 행복한 세계가 열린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지상에서 너무 오래 살라고 하지 마십시오. 오래 살라고 막 발버둥 치지 마십시오. 사람의 인간의 수명은 타고났습니다. 타고났어요. 내 이 인간의 수명이 타고났는데 보통 몇 년으로 타고났느냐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의 인생은 바로 그 시간을 쓰는 겁니다. 쓰는 거, 쓰면서 사는 겁니다. 인간의 수명은 타고났습니다. 원래 본래 인간이 정상적으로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면 150살까지는 살 수 있다고 합니다. 하나리 인간에게 주신 수명이 150살입니다. 지금 인간의 수명이 점차 늘어가고 있잖아요. 옛날에 뭐 40대, 지금 60대, 지금 80대까지 올라왔잖아요. 인간의 수명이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00세 시대 이상 사는 사람 많잖아요. 120 가까이 사는 사람 지금 생겨나고 있잖아요. 앞으로 점점 더 늘어나서 150살까지 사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암 수술하면요, 고친 것이 5년만 살면 완치했다고 그래요. 5년만 살면. 그게 완치입니까? 그 완치 아니에요.
5년만 살면 완치가, 5년 하고 1개월만 살아도 그 사람은 완치하다. 암으로서 완치한 사람이다 그래요. 5년 하고 하루만 더 살아도. 5년 산 것을 완치의 기준으로 봅니다. 우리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완치는 바로 제 수명대로 사는 거죠. 5년만이 아니죠. 10년, 20년, 30년, 40년 더 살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암 수술은, 이 수술이라고 하는 것은 응급조치입니다. 마지막에 취해야 할 조치입니다. 우리가 약을 먹는 것은 임시 조치고 운동하는 것도 임시 순간의 조치입니다. 응급수술, 응급조치하는 것이 바로 수술인데 바로 위암이 걸렸다고 바로 수술하고 더 나빠지기 전에 수술한다. 그게 아닙니다. 음식으로도 치유될 수가 있습니다. 치유되는 사람 많습니다. 여러분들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 추천은 가능하면 수술하지 않고 음식으로서 한번 치유해보자, 나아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분이 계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연락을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을 참 치유하는 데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